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해설론 십삼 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은 십일월 이십이일 일요일날 오후 세 시입니다. 지금 어, 지난주에는 계속해서 외부 회의라든가 그런 것이 많아서 주중에는 도저히 시, 시간을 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집에 일이 있어서 치, 집에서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와서 찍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 동영상을 시청하실 즈음에는 어, 각자 조별 프로젝트는 대부분 다 완성을 하셨을 것 같고요. 대부분 완성을 하셨을 것 같고 올리고 있겠죠. 단톡방에 공지를 하였습니다마는 음, 어저께인가요? 주말에 삼 학년 학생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 단톡방에 삼백 메가 이상은 또 안 올라간다네요. 여태까지 아무도 그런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말은 아무도 안 올려봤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그 친구가 제안을 하는 방법이 유튜브에 올리면 된다. 그래서 오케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나서 유튜브에 그런 사항을 올리고 이 학년 학생들한테도 공지를 했으면 좋겠다, 해줬, 해주라 하고 얘기를 했더니 이 학년 단톡방에는 올라간 것 같죠. 그래서 변경사항은 여러분이 단톡방에 동영상을 직접 올리는 게 가능하신 분들은 올려도 되는데 일관성 있게 갑시다. 어, 유튜브에 올리시고 그 링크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는 건 링크를 걸었는데 링크가 작동이 안 되면 미제출입니다. 그리고 사진 두 장은 매번 사진을 하는 것, 채점하는 사진, 뭐 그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있는 사진은 여러분들이 함께 하는 걸 하라고 해서 그런 사진을 요구하는 겁니다. 점점 점점 혼자 하는 시대죠. 혼자 하는 시대인데 개인적으로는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과연 우리가 혼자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의문을 가졌던 계기가 된 거는 여러 가지 철학책이나 사회심리학책을 봤을 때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있는 동물이 아니에요. 가장 쉬운 예로 혼자만 과거부터 원시시대부터 혼자 뻘쭘하게 왔다 갔다 하는 놈은 다른 동물들한테 잡아먹히죠. 그래서 혼자서 사냥을 하면 잡을 수 있는 동물들이 크기가 작죠. 근데 둘, 셋이 모이면 혼자 있을 때보다 안전하고, 둘, 셋이 모이면 호랑이도 잡을 수 있고 코끼리도 잡을 수 있죠. 분업을 하면 되니까. 한쪽은 유인을 하고 한쪽은 뒤에서 찌르면 되니까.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유전인자 속에는 함께 하는 게 내재되어 있어요. 수천 년에 걸쳐서. 그래서 향후 몇백 년, 빠르면 몇백 년, 길게는 수천 년이 지나면 우리의 유전인자가 바뀔 수가 있겠죠. 그 길게 잡는 이유는 유전인자는 그렇게 한 단기간에 바뀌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쉬운 예로 구글은 이 년, 삼 년 전인가부터, 어, 삼 년 전인가에 재택근무를 거의 직원의 반 이상이 재택근무를 하게 만들었어요. 앞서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개인의 시간을 존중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했거든요. 그런데 구글 사장이 보니까 재택근무 이전과 이후를 비교해 봤을 때 창의적인 사업 아이템이라든가 아이디어가 잘 안 나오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외부 학자들한테 의뢰해서 조사를 했죠. 그랬더니 그런 거가 나왔거든요. 사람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언제 나오냐면 책상 데스크에 앉아있을 때 나오는 게 아니라 동료들과 커피 한잔 하면서 끝나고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아니면 복도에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부딪히다 얘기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다시 출근하는 근무로 바꿨단 말이에요. 물론 그때도 출근 시간은 자유, 자유로 했죠. 출퇴근 시간은 각자의 스케줄에 맞춰서 하라고. 그래서 아무래도 만나는 시간은 많아지겠죠. 그래서 아홉 시 출근인데 뭐 나는 한 시에 출근할래 그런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일찍 오거나 좀 늦게 오거나 그렇게 모르겠어요. 내부 사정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훨씬 더 이전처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왔다는 얘기죠. 지금도 코로나 사태잖아요. 코로나 사태잖아요. 외부적인 요인으로, 물론 그전에도 혼행족, 혼영족, 혼자 영화 보고 혼자 술, 혼술 뭐 그런 거 있었어요. 근데 그게 오래 못 갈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그게 더 심화가 돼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게 끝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한동안 혼란을 좀 겪다가 다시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자꾸 팀 프로젝트를 주는 이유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끼리 모여서 대화를 하고 하다 보면 거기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겠다. 누군가는 이 수업을 듣는 학생 중에 누군가는 그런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기도 하겠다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했고요. 자, 요 정도 지났으면, 어, 이쯤에서는 그 출석 확인용 리포트를 내도 될 것 같죠. 잔머리를 굴려서 동영상을 계속 보게 하려니까 출석 확인용 리포트를 내는 시간이 수시로 바뀝니다.
이번 주 출석 확인용 리포트는 어, 발표조, 예를 들어서 전 삼 조입니다. 그럼 삼 조, 그리고 삼 조 명단 쫙 이름을 적어서 내십시오. 몇 조이고 그 조, 조원 명단을 한글로 적어서 내시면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 기말 시험에 조원 평가하는 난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규정에 조원 명단이 잘못 기록되어 있을 때는 안범용인데 안뱀용으로 쓰면 무조건 긋는다고 그랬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더더욱 그 원래 의도는 최소한 같이 작업을 하는 사람의 이름 정도는 알아야 자기가 기여하면서 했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조원, 어, 조원 명단이라 출석 확인용 리포트는 글자 그대로 출석 확인을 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들으셨더라도 리포트를 제 시간에 제출 안 하시면 결석 처리가 됩니다. 끝! 됐고요. 지난 시간에는 백삼십팔 페이지까지 제시된 지각수준 결정 모형에 대한 전제조건 어쩌고저쩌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자, 오늘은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지난 시간에 한 게 여기까지고요. 건너뛰고 또 여기도 X표 건너뛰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건너뛰었어요. 이런 거는 몰라도 되는, 어디까지 건너뛰냐면 지각 수준 강화에서 지각 강화 수단 백사십이 페이지로 갑니다. 지각 수준 강화 수단에서 보면 위에 표가 있죠. 표 사 다시 삼 관련 측면별 지각 수준 강화 수단. 관광자 측면, 공급자 측면, 중간자 측면 있거든요. 공급자 측면에서는 표를 갖고 설명합니다. 전환, 해설, 지각 강화 설계, 적절한 도전, 기구, 장치, 연출 뭐 이런 게 나와 있죠. 자, 자원 해설가는 공급을 하는 거죠. 그 지역을 방문한 관광객의 경험을 풍요롭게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을 공급하는 거예요. 그죠? 자, 전환. 전환에서는 어, 전환 파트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째 줄. 새롭거나 색다른 환경에 놓임으로써 주의가 환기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함으로써 그 사람의 지각 수준이 높아지게 된다. 우리도 가끔 그런 일이 있죠. 어, 고삼 때 독서실에 가서 공부하면 잘 돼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또 잘 안 돼요. 그러면 공부하는 장소를 자기 방으로 바꾸거나 뭐 학교로 가거나 바꾸죠. 그럼 또 돼요. 한동안 돼요. 그게 전환이에요. 전환. 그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지나치게 많은 신기성이 공급되는 것은 피해야 한다. 너무 급격하게 바꿔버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는 거죠. 전환이 지각 수준의 강화 수단으로 유용한 것은 틀림이 없으나 너무 많은 전환, 급격한 신기성의 공급, 그런 것들은 오히려 지각 수준의 방해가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됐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어, 최근 들어서는 똑같은 어, 지각 수준의 강화에서 최근 들어서는 오늘도 계속해서 코로나 환자가 삼백 명이 넘었죠. 그런데 주위를 보면 아, 이렇게 많아져서 어떡해 하기는 하는데 딱히 그렇게 막 심각하게 불안해하거나 하시는 분들을 보기는 어렵더라고요. 물론 그 이유가 뭘까? 물론 부산에서의 제가 만나는 사람들은 주로 부산에 있는 거주한 사람들이었겠죠. 부산에서의 환자 발생수가 수도권이 이백 몇 명이지 부산은 작기도 작아요. 뭐 서너 명, 많아야 다섯 명 정도 나오는 것 같던데, 그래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매일매일 삼월 달인가요? 그러니까 올 삼월 달 아니죠. 이월, 일월 말 이월 초부터 계속해서 환자 몇 명, 환자 몇 명, 벌써 해외 유입 환자 몇 명 계속 나왔죠. 같은 뉴스가 계속돼요. 뭐 늘었다 줄었다 하기는 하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익숙해져 있는 거죠. 이제는 전환이 필요할 때예요. 정부도 계속해서 이러다 보면 겨울에는 사백 명, 오백 명, 육백 명 된다 그러는데 딱히 그렇게 심각하게 부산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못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늘 수 있다라기보단 다른 방식으로 전달하는 방향을 찾아야만 일반 대중들, 국민들이 코로나에 대해서 더 경각심을 가질 수 있게 되겠다 이거죠. 자, 여기서는 자원 해설을 하면서 거의 같은 톤으로 같은 부류의 연도, 숫자, 만든 사람, 보물, 몇 도 그런 얘기를 계속 해주면 흥미를 못 갖는다는 얘기예요. 또 쭉 그 역사 얘기를 하다가 역사 얘기만 하면 흥미를 못 갖거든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쭉 가면서 그 지역의 나무 가지고 자연을 가지고 옆에 있는 산, 돌 가지고 바꿔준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은 이쯤에는 거의 동영상 촬영을 다 하셨을 테니까 우리가 과연 그런 전환을 제대로 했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 입장에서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아니 이런 것도 다 안 가르쳐주고 무슨 동영상을 찍고 자원해서 하라고 그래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일각에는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일리는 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다 하고 여러분 프로젝트를 시키려면 시간이 짧아요. 그러면 지금 가르쳐주는 건 무슨 효과가 있습니까? 일단 선경험 후 설명입니다. 먼저 경험을 하고 나중에 설명을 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내가를 가는데 돌다리를 건너다가 빠지, 돌이 삐끗해서 빠지죠. 그러고 나면 설명을 해주는 거죠. 야, 살짝 눌러봐서 흔들림이 없는 돌에 발을 얹어야 된다. 아빠, 그거 진짜 가르쳐줬으면 내 발 안 빠질 건데. 그런데 나중에 가르쳐줄 때는 다음번 여행에서는 발에 빠질 확률이 현저하게 줄죠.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다음, 총 주의 집중. 이거는 총 주의를 한 가지에 집중시키는 것을 가리킨다. 무슨 방법을 쓰든지 간에 지금 설명하는 그 부분에 집중을 시키는 거죠. 그 부분에 집중을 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경복궁이나 덕수궁이나 그런 데 가면 지붕에 이런 어, 그림 가보질 않았어요. 부석사를 가면 왜 부석사라고 그랬죠? 부, 뜰, 부, 돌석자. 그러면 부석사 본당 옆에 있는 그 돌에 가서 이 돌을 보세요. 이게 부석, 그 모든 주의를 그 돌에 집중시키는 거예요. 각각의 테마를 찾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번 프로젝트에서 테마가 뭐였고 거기에 과연 집중을 시켰나, 그런 채점 항목은 아예 안 넣었어요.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가르쳐 준 것들이 다 가르쳐 주고 나면, 그러고 나서 프로젝트를 하면 채점 항목에 들어 넣겠죠. 제 성격에. 근데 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건 채점 항목에 없어요. 그건 공정한 게임이 아니 되기 때문에. 됐고요. 긍정적 자극 수용 태도. 이건 뭐냐면 셋째 줄에 있습니다. 평소에 강한 자극의 노출을 피하여 적응 수준을 낮게 함은 물론 관광 공급자 측면에서는 제공 가능한 서비스 이상으로 판촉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뭐가 있을 것 같이 부풀려 놓으면 별로 지각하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가면서 이번 자원해설을 듣고 나면 어쩌고저쩌고 쫙 설명을 해주고 하고 나서 잔뜩 기대 부풀게 하고 나서 해봐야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
됐습니다. 다음에 이제 적절한 도전, 자원 해설을 하면서 적절한 도전을 시켰느냐. 이거는 어, 적절한 도전 백사십사 페이지, 어, 적절한 도전 밑에서 셋째 줄. 어느 관광 경험을 통하여 자신의 지각 수준 발달과 같은 자신의 내면적 성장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어야 한다. 쉽게 말하면 등산 힘들죠. 땀나죠. 짜증나죠. 그런데 성취를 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도전은 필요한 거죠. 자원 해설할 때도 성취시키기 위해서는, 긍정적으로 지각하게 하기 위해서는 도전을, 스트레스를 주면서 도전을 시키는 거죠. 어, 자원 해설로서 어떻게 스트레스를 주면서 도전을 시킵니까? 질문하는 거죠. 요즘은 안 합니다만은 거의 같은 내용이라 변동이 없어서 어 이제 한 삼, 사 년 주기로 하고 있거든요. 뭐라냐면 학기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백지를 내라고 그러고 수업에 대한 평가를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수업에 대한 평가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물론 학기 말에 교수 평가를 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 항목들이 그닥 제가 수업을 하는데 도움은 되지를 않는다고 판단이 돼서 솔직한 얘기를 써달라고 얘기를 하죠. 단, 어, 평가지에 이름을 쓰지 말아라. 이름을 쓰라고 그러면 전부 다 교수님 수업은 너무 좋고요. 근데 저한테 너무 영향을 많이 주고 어쩌고저쩌고 교수님 사랑해요. 하트 뿅뿅뿅 날리고 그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름을 쓰지 말라고 그러면 있는 소리 없는 소리 다 쓰거든요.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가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지 마세요. 질문하실까봐 가슴이 쿵땅쿵땅 쫄려요. 그런 얘기를 쓰시는 학생들도 있어요. 예, 그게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적절한 도전. 계속해서 한 시간 내내 질문만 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겠죠. 근데 계속 그런 거 없이 설명만 하면 또 딴 생각 한단 말이에요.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그 뒤에 있는 친구 이건 뭐게? 물어보면 자기한테 올까봐. 그래서 심지어 소심한 학생들은 교수의 눈을 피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 적절한 도, 도전이 여기 나와 있는 지각 수준 강화에는 경험에서 우러난 건데 도움이 되더라. 바꿔 말하면 수업 시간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또 가깝네요. 조금만 밀게요.
수업 시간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질문도 하고요. 그러면 긴장을 하죠. 그 수업 시간에 가장 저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전달하려는 내용이 저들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라는 게 첫 번째 목표거든요. 그걸 위해서라면 할 수 있는 거는 가능한 한 많이 써먹는 게 좋겠다. 바꿔 말하면 여러분들이 자원 해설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똑같은 얘기. 그 지역을 방문한 관광객의 경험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샤프의 자원 해설 목적 첫 번째. 교수님 왜 그 첫 번째 얘기만 하고 뭐 관리자 어쩌고 그런 그거 다 중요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경험을 풍요롭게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신청을, 자원 해설을 듣겠다고 신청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원 해설이 그들의 경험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기 위한 수단은 가능한 한 많이 쓰는 거죠. 그게 이제 사실은 연출이죠. 연출. 됐죠? 따로 이제 여기는 해설이 나오는 거예요. 해설도 도움이 되는데 저는 전부 다 해설과 연관지어서 설명을 한 거고요. 해설은 자, 어, 두 번째 페, 해설 두 번째 paragraph로 보면 이상에서 앞에서 설명한 거예요. 보면 관광자 자신이 자원을 해석하는 것이지만 관광자가 특징의 파악, 호오 분석, 의미 부여 등의 해석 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공급자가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일정한 기법을 동원해 해설해주거나 여행 해설사 등 중간자에 의해서 해설 활동이 제공될 수 있다. 뭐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경주 그러면 경주에 관해서 특별한 지식들이 별로 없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다수의 관광객들은 경주 그냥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이쁜 사진 찍고 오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안압지 가서 사진 찍고 첨성대 가서 사진 찍고 그런 것만 생각하고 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게 장단점, 좋은 점, 호오 어느 게 좋은 거고 어느 게 나쁜 건지 분석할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해설을 통해서 하는 거죠. 저기 부석사를 가기 전에는 순천, 전남 순천에 선암사를 갔거든요. 한 세, 세 시간 정도 걸려요. 선암사 가면 한 건물에 깐뒤라고 써 있어요. 깐뒤. 깐뒤가 뭐야? 사람들은 이렇게 묻죠. 몰라? 그리고 그냥 들어가요. 또 옆에는 조그맣게 해설판도 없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있는지 모르겠어요. 선암사는 굉장히 굉장히 이쁜 절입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면 한 번쯤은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가을에 좋습니다. 그리고 쎄빠지게 걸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주차장에서 차를 대고 버스를 타고 내리든지 뭐 승용차를 내고 슬슬 걷다 보면 절이 나옵니다. 근데 절이 오래된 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해설을 해야 될 곳이 알고 가면 더 보일 게 많고요. 다시 돌아가서 깐뒤. 깐뒤가 뭐냐면 거꾸로 읽어보면 뒷간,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요. 그리고 그 안에 가보면 우리는 내가 화장실 들어가서 그 변기 있는 칸으로 들어가면 문이 닫히잖아요. 근데 거기는 벽이 이렇게 칸막이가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어요. 물론 남녀를 가르는 거는 또 거기까지 이 내 무릎 높이까지는만 가려져 있죠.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이 다 보이기도 해요. 상당히 독특한 경우죠. 그 옆에 신식, 새, 어, 새로운 시설의 화장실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화장실 앞에서 사진도 많이 찍고요. 여자들은 모르겠는데 남자들은 이렇게 소변 보는 모습들을 밖에서, 어, 그 안에 들어가서 찍어주기도 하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 이 시대에 그런 화장실이 대한민국에 존재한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보면 그 밑에까지가 바닥까지가 뻥 뚫려 있긴 한데 굉장히 높아요. 이 언덕에 져가지고 상당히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런 설명이 없으면 그 심오한 마음을 모르겠죠. 왜 또 뒷간이 그렇게 높을까? 그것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인터넷을 뒤져보시기 바랍니다. 시험에는 안 냅니다. 예. 맨날 뒤져보라고 하면 시험에 낸다고 그럴까봐 또. 하여튼 막간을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참 여러분들도 지난 학기, 이번 학기 진짜 고생들 많, 많이 하셨어요. 이런 상황에서 학교에 다닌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수업하는 교수도 왕짜증, 개짜증이 나는 이 시점인데요. 아까 다시 근데 여러분들은 참 대단해요. 근데 조금 더 힘을 내시고 버티면서 버티면서 다음을 준비를 하시는 그런 시간을 더 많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해결은 돼요. 삼백 명, 사백 명 나왔다고 그래도 뭐 지금 당장 다음 내년 일 학기가 정상으로 돌아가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학생들하고 얘기해봐도 그렇고 교수님들하고 얘기해봐도 그렇고 없어요. 그나마 야트막한 희망은 내년 이 학기 때는 정상적으로 오지 않을까. 그죠? 백신도 나오고 하니까. 그리고 지난 삼월인가 대구에서 발생하고 그랬을 때보다는 정신적인 충격도 우린 덜하죠. 어? 보면 볼수록 주변 환경을 보면 볼수록 다윈의 말이 아주 실감나요. 인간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적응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알게 모르게 적응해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이십 대는 다 똑같아요. 흔히 말하는 케이에스 서울대를 다니건 고려대를 다니건 뭐 연대를 다니건 이대를 다니건 다 똑같죠. 걔네는 지금 더해요. 걔네는 지금 학교 자체를 폐쇄를 해갖고 전부 다 대면 수업하다가 전부 다 인터넷으로 갔죠. 그것도 못할 짓이에요. 차라리 계속해서 그냥 인터넷으로 가든가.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게 인터넷이면 인터넷, 출석이면 출석, 둘 중에 하나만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거든요. 섞어놓죠. 더 나쁜 건 걔네는 대면 수업 하다가 전부 다 집으로 가! 하니까 더 힘들죠. 그러니까 누구나 똑같은 환경이라는 거죠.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에 있는 대학은 일단 교문 밖으로 아예 못 나가게 격리시켜가지고, 어, 우리 박사과정 하신 분 중에 하나, 제자 중에 하나가 중국 대학 교수거든요. 가끔 이제 우리 한 교수하고 통화를 하는데 걔네는 지금 그렇게 한다고 그러죠. 미국도 아예 인터넷 하고 있고요. 걔네는 지금 병실이 없어서 초창기처럼 죽어, 그냥 죽어가고 있고요. 그거보다는 훨 나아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이놈은 방역은 그나마 잘하고 있어요. 일본만 해도 물론 인구가 많지만 수천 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아니, 수천 명이 사망하는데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뭐 그거야 어쨌든 간에 버티시는 김에 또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길어지면 또 올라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관광자원 해설론 십삼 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영상에서 봅시다.